해외여행 같이 가실래요? 저 세부 갈 거예요. 세부 갈 때 어떤 원피스 입으면 좋을지 한번 유형별로 같이 보러 가요.
컨셉별 코디!
<clears throat> 자, 오늘은 세부 놀러 가서 뭐 할지 옷을 보여주고 바로 입어볼게요.
자, 2탄입니다. 우선 첫 번째 원피스는요, 바로 바로 블랙 고급진 그런 시크함을 보여드릴 수 있는 분위기형 유형입니다.
내리면 내려서
어때요? 분위기 있어 보이죠? 그리고 어깨 라인이 정말 고급져 보여요.
이런 식으로 원피스.
근데 막상 이걸 입고 세부를 갔는데 어깨가 그냥 막 올라가서 저렇게 고급지게 안 되더라고요. 그리고 그림자예요. 하나도 안 보여. 내 얼굴이 안 보인다고. 예, 첫 번째 유형이었고요. 자, 두 번째는 이제 많은 분들이 좋아하는 샤방샤방형입니다. 상큼 발랄함을 어필할 수 있는 샤방샤방형이고요. 펄럭펄럭 거리는 그런 느낌이
우와, 이 바닷바람 봐. 너무 신나 신나 신나. 약간 이런 상큼한
정말 신남을 표현할 수 있어요. 상큼하고 귀엽고 자신있게! 어때요? 사진도 잘 나왔죠? 분위기 있죠? 찡긋! 자, 세 번째 유형은요. 여성형이라고 저는 생각했는데 이게 어깨를 라인을 강조하는 유형이었어요. 그래서 저는 근데 약간 어깨 라인을 강조하면서도 조금 발랄한 느낌을 내려고 딱 이렇게 했는데 머리도 묶었는데 체형별로 이걸 입어야 될 것 같아요. 이게 팔뚝살이 많은 분들 이거 입지 마요. 이거 포샵한 거고요. 포샵 안 하니까 이렇게 돼요. 예. 팔뚝살 입는 분들은 <laughs> 이거 입지 마시고요. 네, 네 번째 유형입니다. 네, 네 번째 맞나요? 헷갈려가지고.
축구인 어디가?
네, 축구형이에요. 어딜 가서든 난 스포티형. 난 스포츠하게. 예, 어떻게 개인기도 한번 보여주고, 해외 가가지고, 야, 어때 이런 여자, 어? <laughs> 예, 사실 저번에는 이걸 입었었고요. 갔을 때는 여옷을 입고 갔어요. 예, 아주 좋죠. 지상 낙원! 빨리 벗어줍니다. 창피하죠? 죄송해요. 자, 이제 마지막 유형인데 저는 좀 이제 이렇게 조금 요새 이런 쫄바지 많이 입잖아요. 이런 쫄바지를 입으면은 되게 뭔가 조금 섹시해 보일 줄 알았는데요. 너무 민망하네. 막상 입고 못 벗었어요. 이거를 못 보여줬어. 너무 민망해가지고 이거 잘 때 입었습니다. 사진도 없네요. 네, 그럼 다음에 진짜 만나요. 네, 보너스 사진 보여드립니다. 놓치지 마세요.